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제호쌤입니다. 신소재 일부가 되겠습니다. 전기적 성질에 따라 물질을 분류할 수가 있는데 도체, 절연체, 반도체. 도체는 전기가 잘 통하고 절연체는 저항이 커서 전류가 잘 안 흐르고요. 반도체는 조건에 따라 전류가 흐를 수 있습니다. 철, 구리가 도체의 예고, 고무, 유리, 절연체, 실리콘, 규소, 저마늄이 반도체의 예고요. 온도에 따라 저항은 다음과 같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체의 경우만 온도를 높이면 저항이 조금 커져요. 반도체는 이제 대표적인 신소재로 순수 반도체는 십사 족을 이용하는데 주의하실 거는 규소나 저마늄을 주로 사용하고 P형 반도체나 N형 반도체는 십삼 족, 십오 족을 순수 반도체에다가 살짝 섞는 건데 그걸 도핑이라고 해요. 피자 토핑을 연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P형 반도체는 붕소, 알루미늄, 갈륨, 인듐 등이 있고 N형 반도체는 질소, 인, 비소, 안티모니 등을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십사 족들로 공유결합이 형성이 되어 있으면 어, 원자가 전자가 네 개니까 바깥에 남는 전자가 없이 모두 결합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는 전자가 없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순수 반도체는. 헌데 이제 갈륨 같은 P형 반도체를 하나 불순물로 집어넣게 되면 전자가 하나 모자른 요 부위가 양공이 돼서 어, 전하 운반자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기가 통하게 돼요. N형 반도체에서 비소를 넣었을 때도 십오 족이니까 전자가 하나 남아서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되고, 자, 주의하실 거는 N형, P형 모두 전기적으로는 중성이에요. 그래서 남는 전자가 있다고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이오드는 N형, P형을 이렇게 붙인 것으로 만약에 플러스를 P형에 연결하면 순방향이라고 하면서 양공이 플러스한테 밀려나고 전자도 밀려나면서 접합면으로 이동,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역방향은 반대로 P형을 마이너스에 N형을 플러스에 연결하게 되면 전하 운반자들이 접합면에서 멀어지게 되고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자, 기호로는 이렇게 나타내고 약간 이미지로 기억하시면 돼요. P형, N형. 정해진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른다. 이런 걸 정류작용이라고 합니다. 초전도체는 온도에 따라서 저항이 바뀌는데 중요한 건 요 임계온도 아래에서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고, 어, 수은의 경우 영하 이백칠십 도 근처 저항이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면 거의 영에 가까워지고 전력 손실은 없고, 그래서 초전도 케이블로 이용되고 강한 자기장, 엠알아이 등에 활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자성을 띠는, 어, 외부 자기장을 밀어내는 성질이 있는데 요거를 마이스너 효과라고 하고, 이렇게 초전도체를 띄우거나 또는 거꾸로 자석을 띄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자기 부상열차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